안녕하세요, 인앤아웃 커플입니다. 신년을 맞이하여 정식당에 방문하게 되었어요. 정식당에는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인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방문해서 엄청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 신메뉴들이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정식당 이 층은 홀, 삼 층은 룸으로 되어 있는데 프라이빗하게 먹고 싶어 룸으로 예약했습니다. 런치 오 코스를 선택했고 이니는 왼쪽의 코스를, 저는 오른쪽의 코스를 골랐어요. 거기에 추가로 맛있는 김밥, 참치김밥, 성게구절판을 추가하고 이번에 새로 나온 듯한 트러플콩까지 추가하여 런치를 즐겨보았습니다.
양 좀 많으실 텐데 괜찮으세요?
양이요?
네.
어, 예.
아뮤즈부시로 다섯 가지 음식이 나왔는데 한우 편채부터 먹고 왼쪽부터 시계 방향으로 먹으면 되는데요. 한우 채끝살에 여러 가지 채소를 쌈처럼 말아먹는 음식이었는데 한우의 부드러움과 채소의 씹히는 맛이 조화롭고 한 입만에 행복해지는 맛이었어요. 아홉 시 방향의 계란찜은 홍합 육수로 맛을 내서 깊은 맛이 느껴졌고 따뜻한 음식이라 좋았습니다. 밀 전병 안에 푸아그라 무스와 달콤한 배잼이 들어있고 위에 아몬드 파우더가 뿌려져 있었는데 마치 꾸덕한 아이스크림을 먹는 듯 했고 진한 풍미가 느껴져 좋았어요. 오징어 먹물을 이용해서 만든 식빵이랑 굴을 함께 튀긴 음식인데 굴의 향도 잘 느껴졌고 바삭바삭한 식감도 좋았고 진한 엔초비 소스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사과 소르베로 산뜻하게 입가심을 했습니다. 단품으로 시킨 성게구절판이 나왔습니다. 성게알, 토마토 살사, 다시마로 만든 젤리, 와사비, 마, 송어알, 소금, 시소잎, 사워크림을 김부각 위에 올려서 까나페처럼 먹으면 되는데요. 한 입에 먹기 좋게 김부각을 잘라서 이것저것 올려가며 먹었습니다. 김부각의 바삭바삭한 식감과 갖가지 재료들이 잘 어우러져 맛있게 먹었어요. 예전에 왔을 때는 성게알 대신 참치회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성게알보다는 참치회가 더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비주얼부터 예쁜 에피타이저입니다. 야채 육수에서 데친 문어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도 살아있었어요. 위에 있는 더덕구이와 더덕 소스랑 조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랑구스틴은 저온에서 조리하고 숯불에서 살짝 구워 탱탱한 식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소스가 굉장히 맛있었는데 계란 노른자를 이용한 소스라고 합니다. 정식당의 시그니처 메뉴인 맛있는 김밥입니다. 김부각에 불고기와 트러플 양념의 밥이 싸져 있고 거기에 트러플 소스까지 찍어 먹어서 트러플의 진한 향과 더불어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맛까지 즐길 수 있는 메뉴예요. 참치김밥은 이번에 새로 나온 메뉴 같아 주문해보았어요. 두툼하게 썰린 숙성된 참치회를 김밥에 함께 올려 먹으면 되는데요. 한입 베어 먹는데 정말 찐 참치김밥의 맛이더라고요. 시소향이 솔솔 나면서 김밥의 맛을 한층 끌어올려 주더라고요.
와.
김밥에 이어서 비빔밥 메뉴가 나와요. 캐나다산 성게를 듬뿍 올린 성게 비빔밥은 역시나 비린맛 없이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튀긴 조와 양상추 등 채소들이 씹히는 식감 또한 좋았고요. 명란 비빔밥은 병에 따로 나오는 참기름을 전부 부어서 먹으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명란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저염 명란을 써서 그런지 짜지 않고 감칠맛 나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추가 금액 없는 메뉴지만 성게 비빔밥보다 훨씬 맛있게 먹었어요. 숯불에서 껍질 부분을 바삭하게 익힌 농어는 겉은 바삭하고 고소한데 살은 부드럽고 담백하고 다 했어요. 아래쪽은 멸치 육수에서 졸인 무가 깔려있는데 생선이랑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정식당 생선 요리는 항상 실망이 없더라고요. 스페인 돼지고기인 이베리코 스테이크는 식감이 좋은 목살 부위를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돼지고기라고 말 안 하면 모를 정도로 부드럽고 괜찮더라고요. 갈치 속젓을 넣은 비푸드 소스랑 곁들여서 먹으니까 더욱 스테이크 같고 맛있었어요. 한우 스테이크는 전라 나주산 투뿔 안심을 사용했다고 해요. 미디움으로 부탁드렸는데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표고버섯을 이용한 소스가 스테이크랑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돌 하루방도 정식당의 시그니처이죠. 돌 하루방 겉은 흑임자 초콜릿으로 코팅되어 있고 안에 쑥 무스가 들어있어 달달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디저트예요. 옆에 우유 아이스크림과 각각의 크럼블을 같이 먹으면 더욱 다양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버섯 모양의 머랭쿠키 귀엽지 않나요? 대추블랑은 대추고로 만든 아이스크림과 각각의 크럼블을 함께 먹는 디저트예요. 크럼블 밑에 밤크림이 깔려있고 전체적으로 헤이즐넛, 시나몬 향이 나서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은 메뉴입니다. 트러플콘도 궁금해서 시켜보았어요. 초코콘 안에 트러플 아이스크림과 카라멜 소스, 초코소스가 들어있어요. 단짠 고소라고 할까요? 트러플과 아이스크림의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둘이 가서 열네 가지의 정식당 메뉴를 먹어보았는데요. 보통 미슐랭 코스 요리는 메인만 다르게 주문할 수 있는데 정식당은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각각 다르게 주문할 수 있어서 다양한 요리를 먹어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맛과 분위기, 서비스까지 좋은 정식당. 새로운 메뉴가 추가되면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